안녕하세요. 기발한 상상력입니다. 이번에 만든 과학교구는 무엇인가요?
이 과학교구는 자동 풍력 에너지를 사용해서 이 조그만 전구를 빛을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.
음, 음, 음. 오, 혼자 다 만들었어요?
음,
와, 하긴 나는 딴 데서 넷플릭스 봤죠.
네.
<laughs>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떻게 되나. 진짜 불이 들어와요?
여기를, 네, 이거를 이렇게 하면, 여기 이걸 돌리면 이게 돌아가면서 이게 자동으로, 이게 이 바람 때문에 이게 돌아가고, 그러면서 이 에너지를 하는 거죠.
네네. 아, 레버를? 어, 네. 아, 어, 네.
그러면,
오, 둘 다 돌아가네. 어, 진짜 불 들어왔다.
네.
이야, 되게 신기하다. 이게 풍력 에너지를 활용한,
그리고 이거를 끄면 이게 이렇게 꺼지고, 이거는 좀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계속 돌아가고, 이걸 다시 하면 이것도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고.
어, 음, 음, 오, 불 진짜 들어오네요. 완전 신기하다. 바람 에너지로 그러면 빛 에너지로 바꾸는 거네요?
네. 네, 맞아요.
어, 네. 재밌었어요?
네, 이거 엄청 재밌었죠.
그럼 다음에 또 만들면 소개해주세요. 감사해요. 안녕.
안녕.